광주 지역에 복합 쇼핑몰이 줄지어 들어설 예정이죠. 지역 상권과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게 과제인데요. 최근 더현대 광주 입점이 지역 상권에 대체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란 연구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신뢰할 수 없는 결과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복합 쇼핑몰인 더현대 광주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입니다. 보존이 결정된 일부 건축물을 뺀 대부분 시설이 철거됐습니다. 착공을 앞두고 막바지 행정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광주시가 상권 영향평가 용역 중간 점검 결과 더현대 광주가 들어설 경우 주변 점포의 매출이 대부분 업종에서 증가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광주 지역 전체적으로도 커피 제과를 뺀 대부분 업종 매출이 최대 5% 가까이 오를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대전과 대구 등 복합 쇼핑몰이 들어선 도시의 신용카드 사용액을 토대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충청권이든지 뭐 전남, 전북 이쪽에 있는 외부 고객들이 많이 좀 들어와서 그분들이 더현대 광주를 이용하면서 인근에 있는 점포도 같이 이용하는 동시 이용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이 부분이 낙수 효과.
소상공인들은 용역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의류업종 등의 피해가 예상되는데도 긍정적인 영향만 부각시켰다는 겁니다. 소상공인들은 용역의 원자료와 구체적인 산정 방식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현대가 온다고 해서 옷을 두 벌 입고 밥을 6끼 먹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상권은 정해져 있습니다. 다른 상권은 다 죽는 겁니다.
소상공인들은 또 광주에서 신세계백화점 확장과 스타필드 입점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추진되면서 피해가 예상된다며 지역순환 상생기금법 제정 등을 각 정당 대선 후보들에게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